안녕하세요, 태입니다. 오늘은 흉가에 왔습니다. 이 흉가에는 사람이 죽었다고 하는데 굉장히 무섭습니다. 지금부터 흉가로 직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한번 올라가도록 할게요. 이야, 진짜 너무 무섭네, 진짜. 아, 내가 여기 왜 왔지? 아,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짓던 곳인가 봐요. 자, 지금 천천히 다시 올라갈게요. 와, 여기 장갑도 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자, 보시면, 자, 와, 자, 그리고, 자, 오, 자, 여러분, 저, 뭐야 저거? 아, 칼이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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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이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겁이 워낙 많거든요. 자, 여기 이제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야, 누가 어디서 죽은 거야? 어? 어디서 죽은 거냐고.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여기서 사람을 죽이다니 진짜 믿겨지지가 않네요. 자, 야, 진짜 역시 진짜. 이제 지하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진짜. 와, 진짜. 오, 여긴 축축해요. 이거 물 떨어지나 봐. 오, 오, 물이 이렇게 많아. 오, 잠깐만. 저기 사람 옷 있어. 사람 옷, 사람 옷, 사람 옷. 자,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올라갈게요. 아, 여자친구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저기 밑에 아까 사람 옷 있었어요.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아, 잠깐만. 우리 한 층만 더 올라가요. 더 있거든요. 아우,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자, 와, 여기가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우와, 무서워.
자, 이렇게 흉가에 왔는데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 정말 무서워요. 진짜 사람 옷도 있고 칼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체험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잠깐만, 씨! 여러분 진짜 무섭습니다. 깜짝이야. 진짜 하지 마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진짜 흉가 체험 정말 할 게 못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요. 안녕.